찬미 예수님. 2000년도였던 것 같아요. 2000년 7월 달에 제가 한 달 동안 피정을 하는데 전주에 있는 천호성지라는 곳에서 피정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16년 전이죠. 그런데 부제품을 앞두고 나서 피정 한 달 동안 하는데 하루 종일 묵상하고 또 신부님과 면담 한 3번 정도 하고 또 묵상하고 이렇게 10시간 넘게 묵상을 합니다. 혼자 대침묵 중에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천호성지 한 바퀴 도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어요. 아침과 저녁에는 참 좋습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고 또 산속에 있는 곳이기 때문에 녹음이 푸르러서 너무나 좋았어요. 한낮에는 조금 힘들었고 그래도 방에서 계속 묵상하는 것보다는 밖에 나가는 게 좋아서 하루에 3번은 꼬박꼬박 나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성지로 올라가는데 저녁 때쯤 되었을 때 보통 토요일이나 주일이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오질 않았어요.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개발 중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평일에도 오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차 몇 대가 들어오는 거예요. 물론 순차적으로 한 번에 같이 들어온 건 아니고 그날 몇 대가 들어왔는데, 그래서 기도하러 왔나 보다 했더니 차에서 안 내려요. 그래서 왜 안 내리나 그랬더니 데이트하러 온 겁니다. 성지에서 데이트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내가 이거를 용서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성지를 좀 정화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앞에 가서 쫓아내야 되는데, 그때 제가 어땠냐면 수염을 안 깎았어요. 제가 한 3일만, 4일만 수염만 안 깎으면 가족도 못 알아볼 정도로 수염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머리에 뭐를 좀 발라가지고 이렇지 안 바르면 워낙 곱슬이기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거기에다가 또 땀이 흐르니까 처음에는 손수건 같은 걸 이렇게 하다가 손수건이 금세 졌는데 집세기 있죠, 집세기. 집세기를 꽈서 머리에다 이렇게 묶으면 이게 젖질 않아요. 땀이 흐르는 걸 방지할 수 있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혁띠가 끊어져 가지고 제가 집으로 꽈서 여기를 이렇게 차고, 그 다음에 나무 하나, 이 나무 커다란 막대기 하나, 왜냐하면 뱀이 많습니다. 그래서 뱀이 나오면 살모사 같은 게 많기 때문에 옆으로 이렇게 치워야 되기 때문에 막대기는 필수죠. 막대기 잡고 이렇게 딱 갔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봉두 남발에 수염은 얼굴에 가득하고 막대기를 든 제가 앞에서 똑똑 두들기니 어떻겠습니까? 기겁을 하고 다 도망가는 거죠. 처음에는 성지를 지킨다는 일념에 하느님을 향한 열정으로 쫓아냈는데 하다 보니까 재밌네. 그래서 <laughs> 원래 마음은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다음은 어때요? 기다려지는 거죠. 왜 안 오는 거야? 오늘은 또 어떤 차가 와야 되는데 하면서, 옛날에 저 어렸을 때 그때 이제 주택가에 아파트가 지금처럼 많지 않았고 주택가에 초인종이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초인종이 보통 어떤 집 누르면 띵동 이러죠. 어떤 집은 따라라라라라 따 또 누르면 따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음악이 바뀌는 집이 있어요. 혹시 기억하십니까? 벨을 누를 때마다 음악이 바뀌니까 저하고 친구들이랑, 요 친구들은 대부분 복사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서가지고 띵 누르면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누르니까 몇 번 누르면 안에서 누구세요 그러죠? 누구겠습니까? 지나가는 관객도 아니고 재밌으니까 자꾸 누르는 거죠. 그러면 안에서 누구야? 그리고 뛰어나오면 어때요? 튀어! 그리고 튀는 거죠. 이때 그 즐거움이 그 나이가 돼가지고 다시 이렇게 새록새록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재밌다 이거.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선물인가라고 할 정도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laughs> 사람들 걸려먹는 게 이렇게 재밌는지 그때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제 한 20일 정도 지났을 때 이제 또 오늘도 기대에 잔뜩 부풀어서 오늘은 몇 대나 올까라는 마음에 성지를 향해서 올라가는데 왠지 기분이 이상해요. 이 감이라는 게 있죠. 오늘은 한 대도 없을 것 같아. 그래서 가서 봤더니 역시나 한 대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실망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디선가 노랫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린가 그랬더니 뭔가 뽕짝 선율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들어봤더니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이런 노래입니다. 이게 무슨 노래예요? 사나이 우는 마음을, 이런 노래죠. 성지에서 이런 노래 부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오늘은 내가 저 사람을 가서 혼내야 되겠다. 그래서 이런 거룩한 성지에서 저런 뽕짝을 부르고 있으니 이거는 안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그분께 향했습니다. 성인 묘소 앞에서 앉아서 노래를 하고 있었어요. 어깨를 들썩이는데 앞에 소주나 막걸리가 있는 것 같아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따끔하게 혼내서 내보내야 되겠다라고 해서 가까워졌는데 원래는 사나이 우는 마음을 이래야 되죠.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가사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린가 하고 들어봤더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기도를 뽕짝에 맞춰서 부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한참 듣다가 말려야 되는데 말릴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가슴에 와닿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한 달 동안 피정을 하고 있는데 하느님께 저런 기도를 한 적이 있는가? 마음을 다해서 저렇게 기도한 적이 있는가? 근데 저분은 나보다 더 마음을 다하면서 하고 있고 나에게도 그 마음이 전해주고 있으니 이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런데 이게 끝난 다음에 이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이게 무슨 노래인지 아세요? 똑딱성 기적소리 말리포라네사 이런 노래잖아요. 여기에 맞게 <laughs> 그래서 제가 따라할 뻔했어요. 정말 기가 막히게 이게 제가 지금 잘 못 부르는 겁니다. 그분은요 밀고 당기는 게 이게 하루 이틀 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뽕짝의 선율 안에 모든 기도가 녹아져 있다는 거죠. 영광송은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무슨 노래죠?
죽도록 사랑함, 이런 노래, 이 선율에 맞춰서 영광송을 하고 기도를 한 다음에 나중에 자유기도도 다른 뽕짝, 제가 잘 모르는 뽕짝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 사람은 정말 기도를 하고 있구나. 그래서 옆에 이렇게 가서 봤더니 앞에 소주나 막걸리가 아니라 묵주가 손에 쥐어져 있었습니다. 정말 기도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뽕짝에다가 기도를 붙여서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될 게 없죠. 예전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주 하느님 지으신 모든 세계, 이런 노래 아시죠? 성가 2번에 나오는 거. 이것도 지금으로 따지면 대중가요랑 비슷한 거리의 노래를 가져다가 거기에 가사를 붙여서 교회 안에서 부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 음 자체는 거룩하다, 거룩하지 않다라고 나눌 수 없어요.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이 나무로 십자가 형태를 만들고 예수님의 몸을 부착하면 거룩한 십자 나무가 되지만 이것으로 똥찌개를 만들면 거룩하지 않죠. 나무 자체가 거룩하다기보다는 무엇을 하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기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기도하면 들어주신다고 했죠. 당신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신다고 했어요. 근데 우리는 늘 기도하는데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9일 기도하고 54일 기도하고 100일 동안 미사 참여하는데도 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어떤 생각이 들어요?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주님께서 안 계시나, 아니면 도대체 뭐가 잘못됐지 하면서 실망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뭐가 문제죠? 그렇다면 9일 동안, 54일 동안, 100일 동안 정말 기도했나요? 주님께서 내 이름으로 청한 무엇인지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님의 기도를 알려주셨죠? 주님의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느님의 나라가 세상에 오기를. 하느님의 나라 어떤 나라죠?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 그럼 어디 안에서? 내 삶 한가운데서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나는 하느님 나라 안에 속하게 되고, 내가 하느님 나라 안에 속하니까 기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일용할 양식조차도 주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나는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도우심 없이는 저는 살아갈 수 없어요 라고 고백하는 기도가 주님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고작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죠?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것. 근데 이것도 무엇입니까? 내가 용서할 때 하느님께서는 더 많은 용서를 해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내가 하는 것 같지만 어떻게 기도하죠? 주님의 기도에서 다른 이의 죄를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해달라고 주님께 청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의 기도의 전반적인 내용은 뭐냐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아버지의 나라가 내 안에 올 수 있도록, 이 세상에 올 수 있도록 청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주시면서 가장 중요한 기본 위에 어떻게 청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신다는 거죠. 그냥 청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절실하게 청해야 되는데 어떤 비유를 드시죠?
어떤 사람이 한밤중에 친구를 찾아갑니다. 왜냐하면 자기 집에 벗이 놀러 왔기 때문에. 그런데 내놓을 게 없었어요. 그래서 빵 3개를 구러 친구 집으로 갑니다. 똑똑 두들겼는데 이미 늦은 밤이었기 때문에 친구는 잠자리에 들었죠. 그래도 빵 3개만 구워달라고 계속 두들기니까 안에서 친구가 괴롭히지 말게, 나와 아이들도 이미 잠자리에 들었네 라고 말을 합니다. 내일 오게나 그러면 주겠네라고 하죠. 근데 가만히 보세요. 빵 3개가 뭐 대단한 거라고 그렇게까지 할까라고 우리는 생각할지 몰라요. 그러나 여기에서 분명히 생각해야 될 것은 지금처럼 무슨 파리바게트나 아니면 뭐죠? 유명한 집 뭐 있죠? 뚜레쥬르? 네, 뚜레쥬르. 그리고 또 뭐 있어요? 편의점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죠. 옛날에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지금처럼 냉장시설 이런 게 없으니까 아침에 먹을 것을 저녁에 반죽을 해놓습니다. 아침이 되면 그것을 구워서 가족들끼리 먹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충분한 양을 해놓지 않아요. 아침에 먹을 것만 해놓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빵 3개를 구워주게 되면 가족들이 먹을 게 없죠. 어떻게 해야 돼요? 굶거나 한밤중에 만들거나. 그러니까 웬만하면 주겠습니까? 안 주겠습니까? 웬만하면 안 주죠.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나를 괴롭히지 말게. 귀찮게 한다는 것이 아니라 괴롭게 하지 말란 얘기예요. 줄 수 없다는 것은 자네도 알고 있지 않은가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작정을 했죠. 어차피 뭐 다 알고 왔는데 그런 얘기한다고 물러나겠습니까? 계속 두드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 친구가 일어나서 원하는 것을 다 주지 않겠느냐. 필요한 만큼 다 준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의 표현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떤 말할 때 그 사람의 의도가 말 안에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지 않아요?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그렇게 귀찮게 굴면 이 사람이 왜 일어났죠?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 인간이 안 갈 것 같아. 그러니까 어차피 안 갈 거 빨리 일어나가지고 내주고 반죽을 새로 하든지 아니면 아침에 굶든지 빨리 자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하니까 일어나서 귀찮으니까 주죠. 그런데도 얼마큼 줍니까? 필요한 만큼 다 준다라고 그래요. 그 끈질김에 두 손 두 발 다 들은 거죠. 이 사람은 줄 마음이 없었는데도 끈질기게 하니까 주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왜 구하면 받게 되고 찾으면 얻게 되고 문을 두드리면 열리죠? 많은 사람들이 어떤 강의를 하거나 또는 책을 쓸 때 자주 인용하는 구절입니다. 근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구한다고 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찾는다고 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문을 두드린다고 해서 열리는 거 아니에요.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전제 조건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주려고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청할 때 받을 수 있는 거지, 그분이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으시면 아무리 청해도 받을 수 없다는 거죠. 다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정도는 해야지만 더 많이 받을 수 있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린 또 의문이 생겨요. 아니, 주님께서 우리 사랑하시는데 좀 쉽게 주시면 안 돼요? 꼭 그렇게 어렵게 줘야만 됩니까? 그러나 인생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은 힘들지만 행복한 인생과 아무 일 없지만 그저 그런 인생이 있다면 이 두 가지 인생 중에서 1번은 힘들지만 행복한 인생, 2번은 뭐 힘들지 않지만 그저 그런 인생, 이게 있다면 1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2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1번이 뭐였죠? 힘들지만 행복한 인생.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한 번 오면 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는 뭘 가지고 고민합니까? 행복하기 위해서 고민해요? 아니면 힘드니까 고민합니까? 이제는요, 우리가 바라보는 시선을 바꿔야 됩니다. 이게 바뀌지 않으면 절대로 인생은 나아질 수 없기 때문이죠. 어떻게 하면 힘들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소유할 수 있을까? 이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빨리 찾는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하느님 안에 머물면서 무엇을 청합니까? 이미 알고 계신다고 했죠? 우리가 예수님 말씀 들어보면요, 아이러니예요. 안 맞는 게 많아요. 왜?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이미 알고 계신다고 해놓고 그렇게 애타게 구하면 받을 것이다 라고 해요. 이 두 말씀은 상충되는 것이 아니라 공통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알고 계시니까 뭘 다해라? 최선을 다하고 믿음을 다해라. 가장 큰 최선은 무엇입니까? 제가요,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안 됐거든요 라고 말하는 사람 최선을 다하지 않은 거죠. 왜? 기도하지 않았잖아요. 우리들의 최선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죠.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달라요. 정말 최선을 다한 사람은 판단하지 않고 될 때까지 기도하면서 한다는 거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떠냐면, 기도는 하긴 하는데 어떤 식이냐면, 기도하다가 이제 저녁에 일 끝내고 와서 기도를 하는데 9일 기도, 54일 기도 합니다. 기도를 딱 해야 되는데 10시에 가까워져. 10시 되면 뭐해? 태양의 후예해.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 송중기 봐야 되는데, 송혜교 봐야 되는데 하면서 점점 시간이 가까워지니까 묵주기도가 어떻게 되죠? 빨라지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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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무슨 말 했는지도 모르고 혀가 꼬이고, 성모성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보고 해야 되겠다. 좀 몸이 피곤하지만 그래도 보고 좀 짬내서 해야 되겠다. 너무 피곤하지만 그래도 그것도 봐야 되니까 하고 딱 봤어요. 10시 한 50분 되면 끝나죠? 자막이 떴어. 창사 특집으로 1, 2편 뭐 몇 편 몇 편? 두 개 연속 방송됩니다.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피곤해 죽겠는데 왜 두 개를 연속 방송해 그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싸 이러죠? 오늘 재밌겠네? 하면서 뭐 12시까지 보지 않습니까? 피곤했다는 생각은 저리 날아가 버리고 거기에 푹 빠져 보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12시 가까이 돼서 끝나면 그때부터 피곤해지죠? 그러니까 어때요? 묵주기도 하긴 해야 되는데 아우 힘들으니까 누워서 해야 되겠다. 누워가지고 어떻게 해요? 일단 바치다가 너무 힘들어. 성모님 나머지 바쳐주세요. 어디서 들은 것은 있어가지고 기도하다가 잠들면 나머지 성모님께서 바쳐주신다고 하죠. 근데 태양의 후예 보다가 일단하고 자는데 성모님이 해주시겠습니까? 어린 반푼어치도 없죠. 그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데 기도할 기력이 없어요. 정말 너무나 힘들어서 기도를 할 수 없어요. 이럴 때는 성모님께 맡기고 할 때까지만 최선을 다하라는 거지. 조금 하다가 시작은 내가 할 테니까 성모님 바톤 받으세요. 이런 것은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54일 기도해놓고 마지못해 해놓고 나서 나중에 뭐래? 제가 9일 기도했는데요. 54일 기도했는데 왜 안 바뀝니까? 그건 누구보다 네가 더 잘 알잖아요. 왜 안 바뀌는지. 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가만히 보니까 그런 사람은 어떠냐면 고집이 세가지고 혼자 판단하고 뭐 하려고 하지 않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들어야만 되거든요. 말씀을 듣고 또 듣고 듣다 보니까 주님 안에 머무는 게 너무나 좋아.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9일 기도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지 않으면 배견할 수 없으니까 이런 상태가 되면 이미 받은 것과 같다라는 거죠. 간절함이라는 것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시리아 페니키아 지역을 지나가는데 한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와요. 주님, 제 딸이 마귀에 들려서 호되게 고생하고 있습니다. 제 딸을 좀 고쳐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자녀들에게 줄 빵을 개에게 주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인들을 개에 비유하면서 정말 혐오하기도 했죠. 이런 말 들으면 기분이 좋을 리가 없죠. 근데 이 여인은 뭐라고 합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분의 말씀이기 때문에 온전히 믿는다는 거죠. 인간에겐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기본이라는 거죠. 주님, 당신이 말씀하시면요, 제가 이해할 수 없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알겠습니다, 주님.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죠. 아무에게나 주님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주님이라고 부르십니까? 주인님 그러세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여보, 당신, 자기라고 불러도 뭐라고는 안 불러? 주님이라고 안 부르죠? 우린 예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주님이라고 부르죠. 왜? 호칭에는 내가 누군가를 부른다면 나는 그 사람의 무엇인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라고 부르면 나는 뭐죠? 내가 여보라고 부르면은 이 사람에 대해서 나는 뭡니까? 나도 여보죠? 자기라고 부르면 나는 뭐야? 나도 자기잖아. 근데 주인님 그러면 난 뭐야?
난 종이란 얘기거든요. 아무에게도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러나 주님이라고 부른다는 것은 저는 종입니다예요. 종은 판단합니까, 안 합니까? 절대 하지 않아요. 주인이 말하면 그렇게 할 따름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 딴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나 이 여인만큼은 이해합니다. 우리 이렇게 생각해요. 그렇게까지 비굴하게 주님께 치유받아야 돼? 아니죠. 이 여인은요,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잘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고쳐달라고 시도한 겁니다. 뭘 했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이미 들었기 때문이죠. 소문만 듣고 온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확신이 섰기 때문에 이방인으로서 유대인 예수님 앞에 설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누굴 더 이해한 거예요? 예수님을 이해했다는 거죠. 어떻게 이해했을까요? 그분의 말씀을 귀담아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새로운 차원이죠. 여인이 뭐라고 합니까? 강아지도요, 주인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빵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구에게 맞춘 겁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모든 것을 맞춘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네 말이 옳도다. 네 딸은 이미 나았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대화는요, 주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과 여인만이 아는 신앙의 대화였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그런 확신이 없다면, 그분께서 이끄시는데 모든 것을 맡길 수 없다면 백날 기도해도 그것은 기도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진정한 기도라는 것은 무엇이 선행되어져야 한다? 들음이 선행되어져야 합니다. 말씀을 듣지 않으면 절대로 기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면 그때부터 변화가 시작이 되는데, 보통 비가 많이 올 때, 물론 이 화창할 때 비 오는 거 말고 그때는 햇볕에도 비가 오죠? 그 누가 장가 간다 그래요? 호랑이. 누가 시집 간다 그래요? 여우가. 그럼 호랑이랑 여우랑 결혼하는 건가요? 어쨌든 그런 날 빼고 엄청나게 비 많이 올 때는 하늘이 어떻게 되죠? 시커멓게 되면서 바람이 불고 새들이 날아가고 막 이런 징후가 보이죠? 그러면서 커다란 비가 오지 않습니까? 하느님의 기적도 징후가 보입니다. 이미 내 삶 안에서 변화가 되어진다는 거죠. 예전과 다르게 누가 변화돼요? 내 생각이 변화되고 내 마음이 변화되고 내 행동이 변화됩니다. 9일 기도했으면, 54일 기도했고 그분의 말씀을 들었으면 내가 변화되어지고 그 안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근데 자기는 변화되지 않으려고 억지로 고집부리고 있다면 이것은 믿음입니까, 아닙니까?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기적은 왜 일어나죠? 이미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세요. 하느님께서는 무엇을 보시고 기적을 일으키십니까? 너무나 사랑하지만 믿음이 채워지지 않으면 절대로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그런 기적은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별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그래요. 그러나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 기적은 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적도요, 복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 복이 됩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 왜? 믿음 있는 사람은 어떠니까? 겸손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은총 안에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고 주님께 애타게 간절히 바라면 내가 어떤 사람이 된다? 겸손한 사람이 된다. 겸손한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다? 그냥 판단하지 않고 뭐 하는 사람? 여러분들 다른 거 다 까먹어도 이거 까먹으시면 안 돼요. 뭐 하는 사람이다? 듣는 사람이다. 듣다 보면 뭐가 생긴다? 믿음이 생겨나고 기적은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것을 아는 사람은요, 말씀을 움켜잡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합니다. 이 옷자락 붙잡고 늘어지는 거죠. 나을 때까지. 이런 여인처럼 예수님의 옷자락 잡고 놓지 않는 것처럼 뭘 잡아요? 본당 신부 옷자락 잡아봤자 아무 의미 없어요. 뭘 잡으면 돼요? 말씀을 움켜잡습니다. 말씀 안에 머뭅니다. 아무런 판단도 하지 않고 매일매일 그분께 맡기고 살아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변화되고 그 안에서 기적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그렇게 말씀 안에 머물면 내가 청하는 게 뭔지를 알게 돼요. 그러면 내가 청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님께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안에서 완전히 삶이 달라지죠. 기억하세요. 우리는요, 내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행복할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없어요. 그러니 온전히 주님께 맡기십시오. 나를 행복하게 해달라고 그분의 이끄심에 모든 것을 맡기십시오. 말씀 안에 머물고 그 말씀으로 하루하루 살아가십시오. 넘어지면 일어나세요. 또 듣고 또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